자, 186번을 봅시다. 보면 1항에서 n항까지 10항까지 합의 최대값을 구해봐라 라고 했는데 모든 자연수 k에 대하여 ak는 이것의 근이다. 인수분해하면 되겠지? 그러면 근이 뭐가 나와? 마이너스 8 더하기 k 이거나 아니면 5 마이너스 k 이렇게 나오지. 자, 그리고 이제 봐야 될 건 뭐냐면 이렇게 연속된 것이 곱이 음수를 만족시키는 10이하 자연수 n의 개수는 2개라고 했거든. 써보자고. 뭔지 모르니까. A1은 뭐가 돼? 7이 되고 마이너스 7이 되거나 4가 되거나. 그 다음에 A2는 2면 마이너스 6 아니면 3 이렇게 되겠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얘가 A3, 얘가 A4, 얘가 A5, 얘가 A6, A7, A8, A10까지가 필요하잖아. 그러면 1, 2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얘는 4, 3, 2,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이렇게 된단 말이야. 둘 중에 어떤 걸 선택하냐 인 문제인 건데 살펴보자. 자, 곱한 것이 음수가 되는 n이라고 했거든. 그러면 얘는 만약에 이제 이쪽 라인을 쭉 따라가면 얘는 안 바뀌지. 곱이 양양양양 이러다가 0이 됐고, 그러니까 0은 되는 거지. 그지? 자, 그럼 생각해보면 만약에 이제 여기서 0을 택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또 0도 A5도 0이고 A8도 0이라고 한번 해보면, 그럼 곱해서 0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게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지금 우리가 구해야 될 게 최대값이니까 양수가 최대한 많게 이렇게 갔어. 이렇게 골랐어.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을 한번 보면 예를 들면 이렇게 뭐 예를 하나 들어보는 거야. 그 다음에 뭐 요렇게 요렇게 얘네들을 골랐어. 요 0은 요거에서 부호가 바뀌게 되는 거지. 아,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이쪽에서 뭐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1, 2. 예를 들어 이렇게 골랐다면 그냥 하나 골라본 거야. 그럼 곱하면 부호가 그대로 되다가 요렇게 될 때 어때? 0이 됐지. 0이. 그러면 이거 만족하는 거 하나 생겼고 두 개 곱해도 0이 되니까 또 하나 생겼지. 그 다음에 여기서도 보면 하나 생기겠지. 여기서도 보면 0이 되는 게 하나 생기지. 우린 0보다 작거나 같아를 골라야 되니까. 그러니까 4, 5, 그 다음에 7, 요거 A7, A8 곱하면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돼. 4개가 되는 거야. 4개. 근데 우리는 이거 만족하는 자연수 n의 개수는 2개여야만 되는 거야. 2개. 무슨 말인지 알겠어? 문제가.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 2개만 그런 일이 있어야 된다라면 0을 만약에 하나도 선택하지 않으면 가능한가 볼게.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가다가 다양하게 할 수는 있지만 최대값을 구하니까 양수가 일단 포함이 많이 돼야 되겠지. 그럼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고 얘를 택하지 않았으면 내가 만약에 얘를 택했다 해봐. 이렇게 곱하면 어떻게 되는데 음수가 됐지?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두 개가 그런 일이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 양수가 되지. 그지? 이렇게 곱하면 양수가 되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곱하면 0, 얘가 택해졌다는 건 그 다음에 뭘 곱해도 또 0이 되는 거니까. 그럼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가 돼야 돼? 지금 바뀐 게 여기서 하나 있었지. 양, 양 하다가 여기서 고르면 이렇게 다 가야 되겠지. 그지? 자, 그럼 만약에 이제 이렇게 간다라고 봤을 때는 어때? 하나, 두 개가 생기지. 그지? 자, 이런 식의 어떤 우리가 찾아야 될 것들이 있단 말이야. 근데 합이 최대가 되려면 일단 무조건 양수가 많이 들어가고 음수가 좀 덜 들어가고 이렇게 돼야 되니까, 그럼 어떤 상황일 때 그렇게 되냐 보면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가고, 여기서 이제 이미 생겨버리면 안 되니까 여기선 음수가 가야 되겠지. 지금 우리가 최대값을 찾아보려고 하는 거야. 그럼 이렇게 가는 것보단 근데 여기서 이제 뭐가 돼? 요거보단 요걸 골라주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음이 됐고 여긴 양이 됐지. 그지? 양이 됐고 그 다음에는 뭐가 돼? 또 곱하면 양이 됐지. 근데 얘보다는 당연히 얘가 좀 작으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0 되는 거니까 우리가 찾는 게 생긴단 말이야. 지금 음 되는 게 이렇게 하나 생겼고 하나만 지금 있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선택하면 안 되니까 얘가 선택돼야 되겠지. 그지? 얘가 선택되고 나서는 그 다음에는 두 개가 있어야 되는데 이쪽 게 선택돼야 최대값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서 보면 A 이렇게 곱하면 음수, 그 다음에 음수가 하나 나오면 이렇게. 그럼 여기는 이제 양수 이렇게 돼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요렇게 됐을 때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7. 그러면 2, 1 얼마야? 얘가 마이너스 8이지. 마이너스 8. 그 다음에 6, 13, 8 하면 이때가 이제 5가 되거든. 5가. 5가. 또 다른 게 뭐가 되는지 좀 봐봐. 다른 게 규칙은 이제 알겠지. 이렇게 쭉 갔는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갔어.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서는 이제 0을 하나 포함했다는 건 이미 두 개는 확보됐지. 뭐가 두 개가 확보됐냐면 곱해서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말이야. 자, 이렇게 곱하면 0 되고, 그러니까 4, A4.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0 되니까 n이 4랑 5일 때 이렇게 두 개가 된 거야. 이제부터는 음수가 생기면 안 되거든. 그럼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1이 되겠지. 그러면 음수가 되면 안 돼. 0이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고, 이렇게 돼야 되고, 뭐 이렇게 돼야 되고. 되겠어? 0이 하나 선택될 때를 말하는 거지. 자, 그러면 이럴 때는 얼마가 되냐면 음수가 잔뜩 있지 벌써. 그러면 마이너스 12, 13, 14 이러니까 5보단 작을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 0 하나를 선택했을 때. 그럼 당연히 이쪽 0을 택해도 되거든. 반대의 상황. 근데 이거는 아까 내가 더했던 것보단 숫자가 훨씬 작아지겠지. 그럼 요건 두고. 그러면 0을 하나 선택했을 때 그랬고, 그럼 0을 아까 하나도 선택 안 했을 때 바뀌는 거 한번 해봤잖아. 0을 두 개 선택하면 일단 기준이 뭐여야 되냐면 0을 두 개 다 선택을 한다면 이해하지 얘들아? 이렇게 곱해서 0 되니까 또 이렇게 곱해서 0 되니까 또 이렇게 곱해서 0 되니까 이렇게 곱해서 0 되니까 만족하는 게 4개가 돼서 안 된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알아? 그러니까 0을 한 개를 택하거나 아니면 0을 한 개도 택하지 않거나, 그럼 0을 한 개도 택하지 않고 A1, 2, 3, 4 해서 A10까지 합이 최대가 된다라면 최대한 이렇게 양수를 확보하고 0 안 택해야 되니까 얘 택해야 돼. 그럼 곱해서 음수 하나 나왔지? 그 다음엔 이제는 음수가 나오는 게 나머지가 하나가 돼야 되는데, 그럼 여기서 곱하면 너 해도 되고 너 해도 되는데 굳이 마이너스 2 할 거 없지. 최대값 찾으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지. 그리고 곱해서 양수가 되려면 얘 해도 되지만 굳이 마이너스 큰 거 할 필요 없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그러면 또 이제 0을 택하면 안 되니까 이건 어쩔 수 없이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음수가 되는 게 하나는 있어야 되지. 그래서 요거 양수 택하고, 그럼 이제 두 개 곱하면 음수 되는 거 하나 찾았고, 이건 양수 이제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되겠지. 이러면 0은 하나도 선택하지 않고 음수가 되는 게 두 개. 자, 그래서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 그러면 최대값은 얼마냐 라면 5 이렇게 되겠지.